대머리요, 대머리. <laughs>
십억이 아니라 십조를 줘도 A입니다. 일주일에 한 번만 하셔도 괜찮습니다. 대신에 빨리 때려치겠습니다.
빨리 돈을 벌고.
<laughs>
안녕하세요, 원장님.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네.
오늘은 밸런스게임 진행을 할 건데요. 저희가 A와 B 두 가지 명제를 제시해 드릴 거예요. 그 중에서 나는 어떤 것이 좋다라고 얘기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. 첫 번째 문제입니다. 네.
저는 간단하게 아침 진료가 더 시간이 짧습니다. 네.
저희 병원 삼십 분 짧죠?
<laughs> 아, 그렇죠. 공복이 속이 편해요. 어, 오후는 좀 약간 밥 먹고 나면은 좀 졸리고 나른한 면이 있고요. 저는 공복이 편해요.
오후보다는 아침이 좀 더 정신이 맑고요. 제가 언제 보자 언제 보자 했던 분들은 오전에 오시더라고요. 진료를 좀 예측할 수도 있고, 그래서 오전 진료가 좀 더 좋은 것 같습니다.
그래서 쉬는 날 대 월급 받는 날. 하나, 둘, 셋!
<laughs>
월급 받는 거는 그냥 이십오 일 정해져 있고 쉬는 날은 아싸. 쉬는 날 좋습니다.
쉬는 날은 일단 뭐 진료에 대한 부담이 없으니까 일단 편하고요. 월급 받는 날은 좋기는 한데 정해져 있어가지고요. <laughs> 네.
네.
월급 받는 날은 좋게 말하면 월급 받는 날이고 나쁘게 얘기하면 카드값 빠져나가는 날. <laughs>
다시 태어나도 안과의사, 다시 태어나면 다른 직업. 하나, 둘, 셋!
어, 조금 고민했는데, 네,
어, 이거 좀 고민했는데 저도 이거는. 네.
왜 고민하셨을까요?
고민했는데,
기본적으로 일단 저는 안과 의사의 지금 삶에 만족하고 있습니다. 하지만 다른 것도 해보고 싶어요. 예.
어, 다른 거 어떤 거 해보고 싶으세요?
요식업이나 이런 것도 해보고 싶은 생각도 좀 있었고, 똑같은 것만 하니까 약간 질리는 감도 없지 않아 있거든요. 그래서 다른 걸 해보고 싶다라는 마음이 조금 더 커서 B를 선택을 했습니다.
해보고 싶은 게 하나 있는데 정체를 숨기고 할 수 있는 거, 가명 쓰고 작가를 한다든지 가명으로 작곡가나 이런 거 있잖아요.
아, 저도 지금 안과 의사 하는 거에 만족하는데요. 다른 과 의사를 해보고 싶어요. 안과 의사만 하다 보니까 너무 편협하게 우리 인체를 보는 것 같아서 넓게 볼 수 있는 뭐 내과라든지, 너무 안과만 보다 보니까 모르는 게 너무 많아가지고 다 잊어버린 거죠.
아, 아, 그쵸. 맞아.
그래서 넓게 보는 다른 과 의사도 좀 해보고 싶습니다.
자, 평생 가져야만 하는 첫 번째 안구건조증, 두 번째 피부건조증.
아,
하나, 둘, 셋. 어?
네.
모두 다 안구건조증.
그냥 둘 다 싫어요. 둘 다 싫은데 그냥 잘 아는 걸로 했어요. <laughs>
제가 잘 몰라서 그러는데 피부 건조증 치료가 더 비쌀 것 같아요.
저도 비슷한 의견인데요. 제가 잘 알고 있으니까 제가 치료를 하든지 아니면 누구한테 쉽게 부탁을 하든지, 뭐 시술 같은 거는 부탁을 해야 되잖아요.
음,
근데 피부 건조증은 심하면은 네, 어,
음, 피도 나고.
어, 싫어, 싫어.
<laughs> 그럼 피부과에 가야 되는데, 네, 그거보다는 안구건조증이 나을 것 같습니다.
어, 어.
평생 같이 일해야 한다면 일 잘하는데 인성이 문제 있는 사람, 일 못하는데 인성 좋은 사람. 하나, 둘, 셋.
사실 고민을 굉장히 많이 했는데요. 의사를 한다면은 A가 좀 맞는 것 같기는 해요. 근데 그냥 의사 아니고 다른 모든 사람들을 대상으로 한다면은 그래도 인성 좋은 것도 중요하지 않나라고 생각을 했습니다.
평생 같이 일을 하는 거니까 그 사람이 제 옆에 있다는 건데, 그 사람이 만약에 인성이 안 좋으면은 그 옆에 사람이 안 올 것 같아요. 그 둘만 남겠죠? 저랑 그 사람이랑.
음.
그래서 일을 좀 못하더라도 인성이 좀 좋아야 세 번째, 네 번째 사람이 계속 붙고, 세 번째, 네 번째 사람은 좀 일 잘하는 사람? 그렇게 구성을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A분이랑 같이 있으면은 저랑 A만 평생 남을 것 같아요.
직장 생활하고 이제 나머지를 분리를 시켜갖고 생각을 하면 될 것 같아요. 일은 일만 딱 하고, 예를 들어서 뭐 회식이나 이제 같이 그런 거를 안 하는 쪽으로 좀 해야 되지 않을까. <laughs>
하루 종일 갓난아기 돌보기 대 하루 종일 수술하기.
아, 음.
하나, 둘, 셋.
일단 갓난아기 돌보기가 하루 종일 수술하긴 만큼 스트레스가 되는 작업이라는 거 일단 인정을 합니다. 인정을 하고 들어가는데요. 수술을 하는 거는 결과에 대해서 책임을 져야 된다라는 얘기고, 저는 그래도 그거보다는 아이 돌보면은 이제 책임도 있지만 그만큼 보람도 있잖아요. 그래서 A를 선택하게 된 것 같아요. 근데 너무 어려운 질문이었어요.
일단 애가 많이 잘 거 아니에요, 일단은. 시간이 일단은 많이 세이브가 되고,
갓난아기 돌보기 하루 종일 하는 거는 해, 해보기도 했기 때문에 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하고요. 하루 종일 수술하기는 해보지 않았기 때문에. 그리고 뭐 아까 얘기했지만 뭐 수술에 대한 부담감도 있고 책임감도 있, 있죠. 그래서 A를 선택했습니다.
십 년 과거로 가기 대 십억 받고 현재에 머무르기. 하나, 둘, 셋.
십 년 과거로 가기?
어, 어, 모두 십 년 과거로 가기로 선택을 하셨어요.
십 년이라는 거는 굉장한 젊음이잖아요. 젊음을 십억과 비교하는 거는 사실 말도 안 되는 것 같아요. 뭐 백억이라면 조금 고민은 했겠지만, 예, 그래도 저는 십 년 과거로 가기를 선택을 했습니다.
십억이 아니라 십조를 줘도 A입니다, 저는.
와.
와,
그렇게 선택하셨나요?
시간은 가치가 무한대기 때문에 <laughs> 누구에게나 부자도 살 수 없는 거기 때문에 제일 중요한 가치는 시간하고 건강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기 때문에.
그럼 십 년 전 과거로 가면 하고 싶은 게 있어요?
네. 근데 기억을 갖고 가는 거예요? 기억이 없이 가는 거예요?
갖고 간다고.
기억을 갖고 간다고요? 지금 있는 과학기술을 갖고 <laughs> 십 년 전에 공개를 딱 해버려갖고 제가 그냥 천재로 되겠습니다.
젊은 게 좋으니까 가는 게 좋을 것 같고요. 뭐 공부하고 이런 건 다 비슷할 것 같고, 십 년 전으로 가면 운동을 좀 열심히 해볼 것 같아요.
휴가 없이 월급 오백만 원, 휴가 일시 월급 삼백오십만 원.
휴가가 아예 없어요, A는?
아예 없어요. 하나, 하나, 둘, 셋.
당연히 저는 A입니다. 공휴일만 쉬어도 괜찮습니다. 일주일에 한 번만 쉬어도 괜찮습니다. 대신에 빨리 때려치겠습니다.
빨리 돈을 벌고 빨리 가세요.
빨리 은퇴하겠습니다, 저는.
어, 저도 휴가 있는 게 좋긴 한데 그 돈 차이가 한 백오십만 원 정도 차이가 나거든요. 비율로 따져보면 큰 차이라서 그래도 조금 많이 받는 게 낫지 않을까요?
저는 당연히 사실 이건 고민도 안 하고 저는 휴가를 선택을 했거든요. 삶에 있어서 쉬는 게 없다면 너무 빡빡한 것 같아요. 갑자기 뭐 급한 일이 있을 수도 있고 막 그냥 아 오늘은 일하기 싫어, 오늘은 그냥 쉴래 이런 날도 있을 수가 있고, 삶의 여유는 좀 어느 정도 있어야 된다라고 생각을 했기 때문에 저는 사실 월급이 더 낮았어도 휴가 있는 거를 골랐을 것 같아요.
평생 대머리로 살- 살기 대 평생 못 자르고 계속 기르기.
어.
아, 하나, 둘.
음.
하나, 둘, 셋.
가발이라는 옵션이 있잖아요. <laughs> 네, 가발 뭐 여러 가지 스타일 할 수 있고 또 가끔씩 티비 이렇게 보다 보면 요즘 가발 좋더라고요. 예, 그래서 저는 A로 선택을 했습니다.
표현태 원장님은
편하잖아요. 일단 세수할 때 이렇게 하면 되고. 나중에 그런 생각도 해봤어요. 제가 나이가 들어가지고 머리가 좀 빠진다. 그럼 대머리로 밀 생각도 있습니다. 저는.
차라리 대머리보다 나을 것 같아요. 대머리는 대머리를 해결을 못 하잖아요. 돈이 아무리 많아도 그 아마존 회장님도 해결을 못한 게 대머리인데, 돈만 있으면 웬만한 과학기술이 다 개발되고 있는 시대인데 그게 안 되잖아요. 그래서 대머리는 진짜 아닌 것 같아요, 저는.
자는데 모기 소리는 계속 들려요. 근데 물리지 않아요. 근데 소리는 없는데 모기 계속 물려요. 하나, 둘, 셋.
아이고, 이거 이거.
와, 저거는 생각만 해도 짜증나요. 모기 소리 들려가지고 밤에 잠 못 자는 거 저, 어, 생각만 해도 그렇습니다. 예, 전 차라리 물리고 말겠습니다.
고기도 먹을 만큼 먹으면 배가 부르지 않을까요?
<laughs> 소리 들려도 괜찮고 일단 물리지 않잖아요.
적당히?
모기 물리는 게 더 싫어요, 저는.
나한테 이거 백 번을 물어보든 천 번을 물어보든 나는 이거 너무 쉬울 것 같다.
아,
대머리요, 대머리. <laughs> 대머리. 지금도 저는 그냥 머리 짧은 상태로 살 수 있을 것 같아요. 관리하기가 편하잖아요.
그 십억 그거 있는 거 있잖아요.
십 년 전으로 돌아가서.
십 년 전. 예, 그거는 정말 생각할 가치도 없는 것 같아요.
어,
오늘은 다른 원장님들과 같이 밸런스 게임을 진행해 봤는데요. 어, 해보니까 생각보다 재밌네요. 그 앞으로도 재밌는 거 많이 개발해 갖고 재밌는 거 많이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좋아요, 구독, 댓글, 알림 설정까지.